자, 이제 우리 배드민턴 우리 이렇게 써야 돼.
2대2 2대2 2대2.
아니 지금 바람 안 불어. 이제 안 불어.
아, 지금 안 본다.
빨리 빨리.
야. 조상 라인, 형 라인.
오케이, 2대2. 갑니다.
경력 조상과.
아, 1대0. 자, 현재 스코어 1대0.
형, 나 배드민턴 신이야.
그리고 뭐야, 그 뭐야, 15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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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우리 앞뒤로
막하네.
야, 넌 앞에 가. 너가 앞에 가. 너 앞으로 가. 너.
오는 거 무조건 형 넘어오면.
오케이, 오케이. 1대2, 1대1, 1대1.
아, 이것도 못해.
아!
이거 아니지. 네트를 써야지, 네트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덤벼, 덤벼.
나갑니다. 오케이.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키를 훌쩍 넘겨버렸네요. 자, 여러분, 저희는 몇 대 몇이지?
내가 이기고 있어. 야.
5대 3으로 정리합시다.
야, 근데 바람 일로 불어. 우리 엄청 세게 쳐야 돼. 어. 와.
민현 배드민턴 너무 웃겨.
그래.
아유, 까비 까비.
아하.
덤벼라.
6대 4.
아, 바람 때문에 안 가, 바람.
어떻게 해야 바람이 열로
그럼 일로 가잖아.
그래야 양쪽한테 이제 공평한 그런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태양, 태양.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친구야, 스포츠를 그렇게 장난식으로 하면은 벌 받아. 진지하게 해야지.
7대 4 알겠지? 지면 뭔가요?
지면은
지면 이거 가져요.
여기 한 바퀴 뛰기.
아니, 지면 이거 좀
왜 그래요?
지면 여기
한 바퀴. 아니, 한 바퀴 돌기.
오케이.
뭐 한 바퀴 돌아 여기는.
우리 노래 부르면서 여기 한 바퀴 돌기.
아니, 한 바퀴 돌고 이거까지 맞고.
아니. 우리 노래.
왜 이렇게 맞는 걸 좋아해요? 맞고 싶어요?
살짝.
우리
고고고고.
여기
마지막 빨리 하고 이제 정리합시다.
조용히. 여기 벌칙은 그러면 운동장 한 바퀴 돌기로 할게요.
네, 네. 자,
운동장 한 바퀴 돌면서 1집부터 4집까지 노래
네.
아니, 그러면 안 들리잖아.
부르기.
아, 근데 안 들려.
야, 여기서 하면 되지.
아니, 우리가 같이 뛰어야지.
우리도 뛰어야 돼?
예.
아니야.
아니, 같은 팀이 뛰어주기 같이.
오케이.
힘내지 뭐 이거 돼요.
민씨 그걸로 치시게요? 도로예요?
자, 3점 내기에 3점 내기 빨리 하게.
3점 내기.
네, 자, 준비.
3점 내기에서 진 팀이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 뽑아서 한 명은 노래 부르면서 뛰고 한 명 찍어주고. 오케이, let's go.
아, 이거 바람 이상해. 바람이 와요.
야, 야, 아까 우리가 그랬어.
바람이 지금 이렇게 불어. 여기 바람이 여기서 불어.
앞에 가야 돼. 지금 별로 안 와.
다시 이렇게 바꾸자. 도로로 하고 그냥. 바람이 자꾸 바뀌어요.
아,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고!
가자.
에이!
어우, 시작!
예!
기다, 기다, 기다.
쏘리.
알아봐, 잠깐만. 1, 2, 3. 어.
야, 이거는
아야, 아, 이거 쳐야지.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쳤잖아.
아, 이거 왔다 왔다 갔잖아.
우리가 어떻게 돌려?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이, 이건 센스에 맡겨야지.
이쪽으로 아예 그냥 그러면.
아이, 아, 방금 진짜.
아니야, 우리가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그냥 1대0.
아, 1대1.
1대0 1대0.
1대 0으로 해. 어, 1대1.
아니, 형이 선수요.
3,
1대1!
아니, 이게 안 돼. 아니,
아, 진짜, 진짜. 와! 와!
장애 아닙니까, 장애?
아니에요.
장애죠 이거.
아니에요.
아, 뭐야.
아, 뭐야.
형 뒤로 가, 뒤로.
아, 아니, 여기 뒤로도 안 오면서 뭘 자꾸 뒤로 가네.
야, 뒤로 가라 그랬으면 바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여기 받아야지.
자, 이거 1대1이에요.
1대1.
자. 어어어어.
아, 형님! 아이고, 형님!
아, 갑니다.
얼굴 말 뻔했어.
야, 그것도 재능이야.
피했잖아.
어, 근데 그 재능이야. 타고난 거야, 너는.
타고 났네. 잘 피했네. 2대2입니다. 매치. 지금, 아, 듀스.
와, 세게 치겠다 이거지?
형님, 듀스에서 매치 포인트.
듀씨.
세게 친다, 세게 쳐.
듀스에서 매치 포인트.
뒤로 가, 진짜 뒤로 가.
야, 곰 온다, 곰.
고마, 기다려, 고마.
어, 안 돼, 고마.
나 이거, 아이고, 고마.
고마, 안녕. 너 때문에 이겼다. 고마, 너가 행복해.
고맙다, 고마워. 너 덕분에 이겼어.
아이고. 야, 너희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한번 빨리 한 바퀴 돌아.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한 명 뽑아서 한 명이
한 명 들고.
그냥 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이제 뛸 거고요.
아, 더워 형.
네.
벌써 땀나.
네. 자, 가위바위보 둘이 하세요.
그래서 고미를 탓하실 거야? 아니죠.
곰이에요, 곰.
고미를 탓하실 거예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이제 노래를 부를 친구 한 명, 그 다음에 이긴 사람이 카메라맨 해서 저희 노래를 부르면서 이
네. 카메라맨. 네. 한 바퀴
얘 계속 올라가라는데.
큰 운동장을 한번 네, 뛰어다닐 거니까 여러분들.
네. 자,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네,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아니면 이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뭐? 오케이. 그러면 비니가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제가 하고 싶어요.
아니, 아까 뭐라 했냐, 진진아, 너가.
예?
이긴 사람이 뭐?
이긴 사람이 카메라맨,
아.
아, 카메라맨.
진 사람이 우리 노래 1절, 아니 그냥 우리 노래 생각나는 거 그냥 쫙
1절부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부르면서
네, 달리셔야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요.
걷는 거 안 돼요. 자, 가세요.
자, 갑시다. 자, 숨바꼭질부터.
꺽꺽꺽꺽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그냥 불러야죠. 쭉 불러요.
나나나 비처럼 내게 날아갔어. 벌처럼 벌처럼 내게 꽃이 폈어. 눈치채 입어서 노란 꽃이 폈어. 나무 나무 나무. 아마 아마 아마.
자, 여기 우리 브이라이브 시청자들 보고 있죠. 빨리 불러.
아마.
이 집 불러. 이 집까지. 오케이, 그럼 이 집까지.
숨?
숨, 숨.
숨 가빠 네가 뺏어가는 거 봐.
좋아요. 좋아요. 라키 라이브 깡패잖아요.
마치 꿈 같아 정신을 못 차. 가자 가자.
우리 보고 있네요.
잠시만.
아, 진짜 바람만 안 불었어도 이기는 건데.
그러게.
형이 진짜 왕년에 배드민턴 선수였어.
자, 우리끼리 해요, 우리끼리. 자, 이거 오는 거에 다 받아쳐야 되는 거야. 오,
스텝이 중요해, 스텝이.
오, 잘하네.
아, 이거는 거의 뭐 줄 테니까 뭐 먹고 떨어져라 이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시원하게 치고 갑시다. 위로, 위로. 와우.
아, 이제 돌아야 돼요. 자, 축구 갑시다. 자, 제가 같이 돌아줄게요.
아, 그 뭐지? 아, 돌고 있어요. 하하. 아, 잠시만, 너무 힘. 아, 이걸 왜 하냐고. 내가 진짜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이거 재미없다니까 이거.
자, 파이팅, 파이팅.
빨리.
뛰어, 뛰어.
어, 둘.
오늘 호흡을 장거리 할 때는 두 번 코로 들이쉬고 두 번 입으로 내뱉습니다.
아, 네. 네. 아, 오케이.
자, 6, 7, 8.
아, 뭐라 그랬지? 뭐라 그랬어요?
두 번 들이쉬고.
아, 근데 이거 완전 보고 계시는 분 완전 토 나올걸?
아니야. 우리 지금 열심히 운동 벌칙을 수행하는 중.
아,
So easy to love you.
So easy to love you.
So easy to love you.
눈이 부셔 gorgeous babe.
맘 아프게
예쁜 눈에 눈물 나 함께.
함께.
다 보고 있었어.
아,
이게 뭐야?
둘이 뭐 아주 그냥 신이 났더만 지금. 벌칙이 아니라 뭐 거의 뭐.
벌칙이 아니라 그냥 소풍이야?
네.
무슨 소리예요?
아이 그 뭐야 내가 제가 댓글을 봤어요.
네.
둘도 해야 된대요.
아, 댓글 없었어요. 제 댓글 보고 있었어요.
저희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제 댓글 남기기도 했어요.
형 3등분이 3등분.
제가 토를 보여드릴게요. 아, 뭐 던져주세요 저한테.
도를!
와!
와!
하나 나왔어!
도를!
이야!
아! 아파.
자, 우리 이제 인사드리죠. 인사드리고.
자, 오늘.
네.